왜 그냥 왜 회사에 되게 무기력한 친구들 많잖아요.
무기력하게 보이는 친구들이 많죠.
아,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제 잘못이네요. <laughs> 무기력하게 보이는 친구들 많잖아요. 뭐 시켜도 저 승진 관심 없어요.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시키는 것도 잘 안 하는 친구들도 많잖아요.
네.
그런 무기력하게 보이는 친구들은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요?
네. 그래서 그게 요즘에 실제 조직에서 되게 많이 일어나는 현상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 기성세대에서 볼 때 6시, 5시 땡 하면 일어나고 약속 시간 뭐 되면 완료 여부와 관계없이 자리를 비운다거나 뭐 아무튼 그렇게 일을 위하고 조직을 위해서 일하는 것보다는 자기의 높은 이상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지금 현재 삶에 안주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볼 때 되게 리더들이 답답하게 하는 가장 큰 1번인 것 같아요. 진짜 다루기 어렵죠. 근데 지금 금방 얘기했듯이 그 무기력한 사람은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무기력하게 보일 뿐이지 무기력한 사람 뽑았겠어요, 회사에서?
그렇지. 면접 볼 때 뼈를 묻을게요. 뭐 이랬으면 기 바짝 살아있었겠죠.
예, 지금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지만 무기력한 사람은 안 뽑았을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지금 무기력한 모습을 자꾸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 그 사람이 무기력한 사람은 아닌 것으로 일단 의식이 좀 바뀌어야지 뭔가 대화가 바뀔 시작될 것 같아요.
좀 바라보게
그래서 왜 무기력한 모습을 보일까? 호기심 갖고 뭐가 힘들지? 라는 관점으로 들어가서 자꾸 묻는 거하고 고쳐야 돼. 이건 아니야, 살면서.
개선 대상으로 보면
예, 그래서 고치려고 달려들면 분명하게 도망가요. 그래서 그의 어려움을 알아주고 뭔가 함께하는 느낌이 있을 때 얘기가 시작된다. 이거는요, 이거랑 연결해 생각해 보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 요즘 애들 꿈이 없다라는 표현들 많이 하거든요. 비전이 없다, 꿈이 없다. 꿈이 없다라는 표현으로 하면 말이 이렇게 재밌게 풀릴 것 같은데, 어렸을 때 꼬맹이일 때 막 3살, 4살, 5살, 6살, 뭐 7살 이때까지만 해도요. 너 뭐 될래? 그러면 대통령, 뭐 과학자, 경찰, 소방관, 청소부, 뭐 그때그때 좋아 보이는 것들 막 얘기하잖아요.
과학자.
네. 그래서 그렇게 막 얘기를 하다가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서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막 이거 얘기할 때 냅두다가 이제 변호사, 의사 그러면 이제 거기 딱 스톱을 시키거든요.
나 의사 될 거야! 그러면 쏙! 앞으로 이제 청소부 아니면은 이런 다른 세상에서 보는 낮은 직업으로
음.
이제 선택을 못하게 막아버리죠.
음.
그러면서 이제 체크리스트가 되는 거지, 이게. 너 변호사 된다며. 근데 공부 이렇게 되겠어? 이렇게 해서 자기 꿈을 말하는 순간 체크리스트를 제공한 게 되고.
음.
그럼 이제 그다음부터는 꿈을 말하지 않는 게. 그래서 그들이 비전을 얘기하거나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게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나의 체크리스트로 심지어 채찍으로 이렇게 변해버리면 이 얘기하기 어렵다는 거죠.
얘기 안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비전이 없을 수는 있어요. 미처 못 찾을 수는 있어요. 저도 50대까지 못 찾았으니까.
그래요? <laughs>
<laughs> 그렇지만 비전에 대해서는 생각을 자기 촉진시켜주고, 그 비전 없다고 잘못 사는 건 아닌 것 같고, 전 비전이나 꿈에 대해서 얘기한 글 중에서 이런 글을 봤어요. 너무 늦다, 잘 모르겠다 이런 거 얘기하니까 어떤 분이 이제 부모 교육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아이가 나 꿈이 없어 큰일 났나 봐 이렇게 얘기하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꽃이 다 봄에만 다 피더냐? 여름에도 피고 가을에도 피고 늦가을 서리 내릴 때도 있어. 그 꽃이 어떤 꽃인지 좀 천천히 보자 라고 기다려주는 대상이지, 비전이 뭐야?
음.
그러니까 비전은 가슴에서부터 나와서 이성으로 정리한 게 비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가슴에서부터 나오지 않는 시스템에서는 비전이 나올 수가 없다.
음.
그러니까 관계가 좋을 때 어떤 게 하고 싶어? 라고 해서 천천히 찾아가는데 도움을 주는 게 중요하지 탓하고 이런 건 아닌 것 같다.
음.
그래서 이제 무기력한 거하고 좀 다른 차원인데, 이제 무기력의 일편이 이제 어떤 비전이라는 건데, 비전은 그렇게 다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무기력하게 보이는 직원 팀원들에겐 그렇게 뭔가 좀 비전을 찾아줄 수 있게 이렇게 질문해주고
예, 그렇죠.
기다려주고 믿어주고 이런 게 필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예. 진짜 좋은 관계가 비전 다뤄주기도 힘들어요. 근데 진짜 좋은 리더가 되는 게 지금 금방 질문해주고 기다려주고 뭐 이렇게 해주는 거. 이게 좋은 리더가 되는 방법이기도 하고 좋은 리더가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
그럼 비전을 찾아주게 해주는데 질문들이 어떤, 예를 들면 두 가지?
너 비전이 뭐야 해서 내 비전이 이거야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옛날에 어떤 걸 좋아했어? 그래서 이제 스스로 좀 보게, 아, 내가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너가 중요시하는 가치가 뭐야? 아, 나는 이런 가치를 중요시하는구나. 라고 해서 내가 이런 걸 좋아하고 있고 이런 가치를 중요시하면 앞으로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는데 그 관심은 변할 수 있다 라는 것이 비전을 조금이라도 좀 잠깐이라도 비전을 갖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게 비전이라는 것은 가슴에서 나오는 것이어서 이거는 가슴이라는 항목은요, 이성은 이렇게 딱 정하면 계속 가지만 가슴은 늘 왔다 갔다 이거 하고 싶고 저거 하고 싶고 이게 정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비전도 변하는 게 정상이다. 그래갖고 자꾸 어른 돼서 비전 얘기하라면 말 못해요. 왜냐면 자신이 없으니까. 내가 그런 걸 가보면 좋겠어. 그런 생각해보니까 참 좋아. 이 정도 수준에 일단 가는 게 비전에서 기본적으로 생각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코칭 배울 때 그런 질문이 좋아요 라고 배웠던 것 같은데, 넌 조직에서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어?
나.
조직에서 어떤 걸 성취해보고 싶어?
그렇죠.
모든 게 가능하다면?
네네네.
이런 질문도.
그런 세븐 해빗에서 나왔던 것에 대한 것도 거기에서도 보면은 맨 처음 시작한 게 무엇을 갖고 싶어?
성공하는 사람들 7가지 습관.
Have to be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무엇을 갖고 싶어 먼저 묻고, 무엇을 해보고 싶어 먼저 묻고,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묻고.
뭘 해보고 싶어?
근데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그런 질문들이 좋은 질문에 해당되는 거죠.
Have to be.
그렇습니다.
뭔가 좀 명쾌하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기력한 팀원은 없다. 무기력하게 보이는 팀원이 있을 뿐이다. 그래서 그 사람의 가슴을 뭔가 움직이게 만드는 그런 질문들이 필요한데, have to be 질문도 좋고요. 아까 잠깐 얘기 나왔던 조직에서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냐, 모든 게 가능하다면 어떤 걸 해보고 싶냐, 이런 질문들, 적절한 질문들 던져서 무기력한 모습을 깰 수 있게 만드는 팀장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